맞아. 이 게임은 오토 파이어라는 기능이 있어요.
오, 목숨이다.
아니, 저런 거 다 부질없어. 아우, 아우, 눈 아파. 어우, 어우.
눈뽕 뭐야?
이런 거 이제 낮점으로, 이런 거 이제 크게. 어?
오, 짜릿하네.
방금 진짜 죽는 줄?
어.
아, 빡세네. 얍? 얍? 이 맵 좀 잘못 만든 것 같아. 눈 아파. 어? 네, 난이도 개 쉬운데요?
어.
왼쪽으로 쭉 붙어야 돼. 아니, 맵이 제일 어렵네요.
왼쪽으로 달려가지고 오른쪽으로. 쏙. 세이브. 잠깐만, 맞냐? <laughs>
에, 뛰지 말고 걷는 걸로.
잠깐만. 아사카.
이, 이, 어.
네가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.
응?
하나, 둘.
야!
지금.
아니, 아, 그냥 어지럽네, 이 게임.
점프하면서 저장.
안 해도 될 것 같아.
점프하면서. 점프하면서. 점프하면서 저장.
<laughs>
점프하면서 저장. 점프하면서 저장. 점프하면서 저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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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.
아니, 못하겠어요.
저장. 아, 저장하라고!
오케이, 오케이. 저장 안 할게.
아니, 얘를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돼.
얘는,
어?
뭐야? 아, 진짜 뭐야?
어?
어, 아니.
어? 어?